오늘 여수를 가기 위해서 용산역을 왔는데요. 비가 옵니다. 여수도 비가 많이 온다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빨리 도착해가지고 삼각김밥이랑 순순히 좋아하는 비티에스 지민입니다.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여수 엑스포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는 여천역에 먼저 내렸습니다. 제가 고용한 기사가 나와가지고 기사와 함께 나진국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노예 기사.
노예기사 등장. <laughs>
먹어야 돼.
수육 소자입니다. 볼때기살이랍니다.
여기 들깨가 포인트지.
오, 초장에 통들깨. 오. 쌈장. 와, 나진국밥 드디어 먹어본다.
음.
응,
아, 이거 약간 좀, 좀 술이 땡기는 맛이네.
새우젓에 올려 먹어야 맛있어. 음. 역시 역시.
새우젓, 새우젓. 쌈장도 조금.
새우젓이네. 나 수육에는 새우젓.
응?
아, 아니 수육이 진짜 맛있네.
약간 항정살 같다.
아, 맞아. 약간 좀 항정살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맛
꼴따구라고 했잖아.
마늘 얹어갖고
꼬, 꼬들살.
현지인이 한번 싸주시죠.
입니다. 이거는 마늘을 좋아합니다.
아, 저거 찍어야겠다.
싸고 여러분 후추. 이렇게.
어, 좋아 좋아. <laughs> 어, 역시 현지인이 제일 잘 먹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진짜 수육이 진짜 너무 너무 맛있는데?
야들야들하지?
그러면 국물만 먹는 거야. 그럼 내가 이거 먹는 거야.
밥은 못 먹겠고 국이랑 고기는 다 먹었습니다. 아, 나진국밥 good good.
와!
어,
비 오는 남자!
너무 추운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비구나!
와, 진짜
피부나.
아니 비가 이렇게 나온다고?
거의 폭우가 <laughs> 쏟아지고. 어쩔 수 없는 비와 함께하는 여수 여행은 계속됩니다.
백야대교 비가 와가지고 <laughs> 뭐, 보, 보이지가 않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약간 그 영화 백야행이 생각나는데 백야행 그.
카페 마해에 왔습니다. 근데 비가 아 비가 왜 이렇게 <laughs> 많이 오는 거지? 여기 view도 진짜 기가 막히고 저 비치 클럽도 있고 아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오늘은 실내에서.
다 이걸로 뽑아줘. 어, 마이빈 아니면 아몬드 크림 라떼 하나 먹어보자. 뭐?
난 선셋 에이비.
나 먹고 싶은 걸로? 골라도 돼?
근데
안녕.
근데 나 지금 바로 가. 지금 비만 안 왔으면 멋있을 텐데.
아 진짜 여기 view가 장난이 아니네.
기분 나빠.
오늘부터 비부남이 됐습니다. 비를 부르는 남자. 올 때마다 비와 태풍을 몰고 와서 비부남. 가뭄이 있는 곳은 알려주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어, 컵홀더가 특이하게 나오네. 아 근데 이름 다 지워졌다. <laughs> 마해 아니야?
음.
뒤에는 없나? <laughs> 뭐야 이거?
뒤에 똑같은데?
우와, 이쁘다.
아 원래 없는 거구나 글씨가.
아, 원래 이렇게 생겼네.
아 마해. 선셋 에이비입니다. 야 이건 뭐냐?
네.
비엔나.
비엔나.
비엔나 라떼?
오, 다 그림 이쁜데?
야, 한번 적어놓게.
음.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크림이랑?
음.
어우, 어 상큼해. 어 이거 되게 진한데? 선물 받았습니다. 귀한 태국에서 온.
맞아, 이거 진짜, 진짜 좋아.
어 진짜 태국말이 써져 있네?
응. 태국에서만 판다는 수박맛.
태국에서 하필 홀스를 사왔어? <laughs> 아 여기 태국에서만 판다고?
아니야, 수박 맛이 태국에서만 팔아요.
아 수박 맛은 태국에서만 판다? 잘 먹겠습니다. 출근하러 가야 돼가지고.
안녕. 수줍게 도망가는 게요?
유튜브 중독 같아.
뒷모습까지.
나 재밌게 놀아요.
<laughs> 출근하는 무거운 발걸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날씨 좋을 때 한번 다시 와보고 싶은 곳이네요.
와, 여기 지하 공간도 있는데 지하 공간도 또 되게 다른 느낌이네요. 좀 앉아있기에는 좀 불편한 느낌이기는 한데, 아, 진짜 전시회 같은 공간입니다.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laughs> 카페에 있는 엘리베이터. 여수는 거의 모든 카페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서울 촌놈 새끼.
<laughs> 아니, 날씨가 추워가지고 <laughs> 지금 <laughs> 서울 삼십 도가 넘었는데 <laughs> 비가 오더니 추워가지고 지금 이 기사에 외투를 훔쳤습니다. <laughs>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자, 이제 숙소로 갑니다. 체크인하고 저녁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가 선소입니다. 선소가 거북선 만들던 곳,
수리하던 거.
수리하던 곳. <laughs>
몰라가.
아, 어려서 많이 보던 곳이라 반가워서 찍어봤습니다. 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숙소 view가 비가 와도 아주 좋습니다. 하, 역시 여수는 바다죠, 바다. 남자 둘이 왔는데 업그레이드를 해줬어요. 더블 베드 두 개. 저희는 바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유명한.
현지인 추천인 맛집. 낭만포차가 필요 없다는 한꾼에 팔팔로 갑니다. 무슨 마켓도 있네.
마애커피.
오, 오, 이런 포차 느낌 좋지.
어, 근데 자리가 이
어, 어, 여기 느낌 너무 좋은데? 어, 감성이 아주 끝내줘. 오, 자리가 있습니다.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여수에 왔으면은 전라도 술을 먹어야지.
그렇죠.
자, 잎새주로 시작하겠습니다.
김장기처럼.
보여줘, 보여줘. 뭐야, 병나발이야? <laughs>
<laughs> 잔이 없어. 쿨하게 까놓고 잔이 없네요.
잔은 어딨어? 아, 잔도 가져와야지. 저기 있잖아.
아, 잔 있어요, 그네.
왜 잔 가지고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아, 바로 조져야지. 아, 자, 잎새주. 오래 살아라. <laughs> 갈겨, 갈겨.
자, 자.
어, 짠.
아.
어우야, 술이 단데?
어, 오늘 이체도 다네. 그러니까 다네.
아, 둘 다 동시에. 어, 오케이.
김자키처럼. <laughs> 딸 때마다 자를 때마다 계속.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기본 안주로 뭐야 이거? 계란 후라이도 아니고 계란 전 같은 느낌. 야, 케첩 잘 뿌린다. 와, 직원인 줄 알았네. 어, 기가 막힌데?
어마어마하지? 약간
와.
이코노미야키처럼.
야, 나왔으니까 한잔 해야지.
아, 나와야지.
와, 이게 기본 안주인데 이거 이거 추가하면 삼천 원이랍니다. 와, 괜찮네 이거.
그러니까 보들보들하니.
김치찌개 생각나. 이거 먹으니까. 어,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비주얼이 장난 아니다. 와. 어우, 무슨 맛이 이거 봐라. 먹어보자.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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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어우.
괜찮네. 입 한번 헹구고 먹어야 돼.
아, 아, 입을 헹궈야 돼?
<laughs> 그러지, 그러지.
아, 나 지금 흥분했잖아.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생각도 못했네.
자, 다시.
음.
뭐하냐?
어, 달짝지근하고 매콤하기도 하고 약간 맛이 양념 돼지갈비에다가 살짝 매콤한 맛 더 추가해가지고 좀 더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맛인 것 같아.
달달 매콤하니. 응. 제육에 가깝나?
음. 어, 진짜 맛있는데?
뿌듯하구만.
아, 나는 약간 여행을 와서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여행 안 오면 나도 맛있지 뭐. <laughs>
어, 이게 슈퍼가 나오니까 너무 좋아. 아, 또 깻잎에 싸 먹어봐야지. 콩나물이랑 해가지고.
그래, 생각지도 못한 요트를 타게 생각, 내가 타게 돼가지고.
아,
다시 노나 먹으라.
십오 분 만에 소주 한 병 클리어. 야, 근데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양이 줄질 않냐?
벌써 배부른데? <laughs> 계란찜, 계란도 이거 딱 찍어 먹으면 맛있어.
오, 아유. 이게 볶음밥 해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아.
집에 싸우고 싶었다니까, 옷 나온 거.
음. 아, 보여줘, 보여줘. 아. 아.
자.
아. 아, 진짜. 술이. 형이 약 한번 먹고 진짜 밤이 활짝 열려가지고 어, 약간 저세상 갔다 왔거든.
아, 그래?
조져, 조져.
자.
아직 달어. 두 병째인데 아직 달어. 아.
한 시간에 두 병 클리어. 어, 한꾼에. 자, 이제 일 차 끝내고 이 차로 갑시다. 이 차는 어디 갑니까?
이 차는 가리비구이 맛집 오팔공으로 갑니다.
Let's go. 아니, <laughs> 일 차에서 비가 좀 그쳐서 나왔는데 <laughs> 나오자마자 비가 아, 또 억수로 쏟아지네.
태풍 안 오는 게 다행이지 뭐.
아, 태풍. 야, 이 정도면 거의 태풍 수준 아니냐 근데?
<laughs> 태풍 전 단계.
그래도 비 오는 여수 낭만이 있습니다. 아, 여기 이순신 광장. 비 오는 날의 이순신 광장. 여수 밤바다입니다. 돌산대교. 케이블카. 비 오는 날의 케이블카. 저기가 이순신대교. 자, 이 차 장소 팔공 가보겠습니다. 어우, 문 닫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오.
어, let's go. 오, 가리비 조개. 오, 완전 얼어있는 것 같은데?
살얼음.
아,
이게 제로. <laughs> 아유.
아, 좀 아쉬운데 뭔가. 아. 오, 이거, 이거 김이 나는데?
다시 달려와.
오.
달려. 반전 찍어봤어?
아, 오자마자 바로.
와.
와, 홍합탕이랑 콘치즈.
가지고 왔는데
와, 조개.
여기 반대로 여러분 조개로 사치하세요. <laughs>
아, 그래, 오늘 사치 좀 해보자.
자, 먹어봅시다. 이 꼬리가 안쪽으로 가게 둘이면 두 개씩.
와, 현지인이 질 거잖아. 아, 야, 현지인 스멜 나는데? 치즈도 뿌려주나요?
하나 뿌리고 하나 안 뿌리고 하나 먹어봐.
아, 역시 또 알아서 해주네. 와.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글부글 끓을 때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붙어 있잖아. 이게 떨어진단 말이야.
어.
그때 뒤집어 주면 돼요. 내가 간다 준비할게.
어우, 아, 불 뜨겁다. 어, 내가 내가 땄어. 오, 살아있구나.
자, 죽어 있는데?
어, 어? 어,
죽어 있, 당연히 죽어 있지. 내가 만지니까 꿈틀거리는 거지.
그 살아있으니까 꿈틀거리는 거 아니야?
만지니까 어 뭐야?
오! 살아있는 거지. 살아있는 거 맞죠? 어, 그래.
오씨.
아, 지금 지금 막 꺼낸 거잖아.
아, 잘리, 잘리자마자 죽는 줄 알았지 나는.
아니, 현지인, 현지인 완전 짭이네.
<laughs> 와, 꿈틀거리는.
개짭 현지인.
어.
아니, 딱 봐도 사람 숨, 숨 움직이는데.
그렇지. 이러면 딱 뒤집어주고 급하게 화재 전환 해버리기.
조개구이는 여수에서 드세요. 진짜 살아 숨쉬는. 아, 그리고 여기 원래 줄 서서 먹는 곳인데 여러분 비 올 때 오세요. <laughs>
비 오고 평일.
아, 이렇게 좀 덜 익혀도 되는 거야?
저렇게 원래 생으로 회로도 먹어.
생으로도 먹어?
회로도 먹어.
너 먹어봐.
그지? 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는데 익히는 게 더 맛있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와, 아니, 어? 직접 보여주나?
어떤데? <laughs> 이건 딱.
일단 그냥 한번 아무것도 안 곁들여가지고.
그렇지. 그냥 치즈만 들어간 거야 지금.
얘는 치즈만. 아, 치즈 얹어가지고.
아하. 하나 해가지고.
아, 아, 이, 입을 헹궈야지.
그러지, 한 거야.
아, 내가 깜빡했네. 아, 입을 헹구고.
아.
아, 현지인한테 혼날 뻔했습니다. 어, 진짜.
뜨거운 게 조심하고.
아, 근데 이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야, 왜 니만 잘라 먹어?
<laughs> 들켰네.
<laughs> 아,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네. 아, 이거 자기 혼자만 잘라 먹고 있어. <laughs> 아, 나 진짜 당황해.
딱 이렇게 쭉.
나 혼자 다, 다 집어넣을 뻔했잖아. 아, 입 데일 뻔했네. <laughs> 오.
어때?
와. 아, 치즈를 여기다 넣어서 찍어서 먹어야겠네.
자, 뜨거운데, 뜨거운데 니라도 비벼봐.
와, 이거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네. 아, 여기 맛집 인정. 와, 진짜 기가 막히네.
내가 다 뿌듯하네.
와, 진짜.
형도 잘라줘?
아야, 이거 나 그냥 먹어볼래.
오케이, 통째로 먹어봐.
아, 아, 초장 찍어서. 초장 살짝 찍어서.
근데 지금 진짜 맛있어. 듬뿍 해갖고.
오. 거기다 해가지고 찍어 먹자. 술이 그냥 들어가네. 와, 이 국물도 맛을 좀 봐야지. 아, 진짜, 진짜 칼칼한 맛. 이거 뭐 생으로도 먹는다니까 살짝 익혀가지고.
회로도 먹습니다.
와, 진짜. 치즈를 찍어 먹어야 된다 그래서. 아, 뜨거워, 뜨거워. 어우.
야, 이걸로 해. 이걸로 집게로.
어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치즈, 어우, 치즈.
그래, 노래를 불렀잖아. 치즈 찍어 먹으라고.
아, 아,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으니까. 와, 여기 진짜 온지 한 오 분 만에 벌써 지금 거의 다 먹어. 다 어디 간 거야? <laughs> 아, 아, 진짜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에 조개구이 괜찮네. 음악도 좋구만. 아, 낭만 있네 여수. 아, 아직 아홉 시도 안 됐어. 진짜.
아, 시원하다.
아, 바로 짜내 그럼.
갈만했어.
아, 진짜 소주 벌써 네 병째 다 마셔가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와, 칼국수
네.
맛을 좀 봐줘야지. 국물 좀 먹어줘야지. 어, 먹어라. 술 더, 더 먹겠네.
나 약한 핑계.
오, 오, 음, 음, 야, 음, 와, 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괜찮냐? <laughs> 술을 더 먹기엔 좋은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와, 야, 칼국수 기가 막힌다.
내가 다 뿌듯하네. 데리고 가는 데마다 잘 먹어갖고.
김치랑.
첫 끼냐?
아, 조개, 조개, 조개. 야, 소주 한 병 더?
한 명 더.
진짜 기가 막히네. 자, 따라주세요.
아, 아, 반갑다 친구야.
진짜 아, 술이 또 들어가네.
진짜 있었어.
쉴 틈이 없네. <laughs> 와, 소주 다섯 병을 먹고 또 술을 고르고 있는 여수 현지인. 꼬북칩에 새로 한 병. 아, 진짜 야경 기가 막히네. 진짜 여수 밤바다다.
맞다.
아, 진짜 여수 현지인은 술을 이렇게 먹습니다.
컵이 필요 없어. 이거 먹으면 돼.
아, 진짜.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저는 못 먹습니다. 반하겠어.